분이세요. 해, 어, 해석해 주시는 분이세요. 해석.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구 절에서 계속 보면 그것을 해석한 다음에 그 길을 누가 가요? 하나님이 가시지 않거든요. 요셉이 꿈을 하나님이 요셉이 언제 꿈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있나요? 요셉은 그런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 일방적으로 꿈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꿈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잖아요. 하나님 대신 걸어가지 않으세요. 그 길을 걸어가는 몫은 누구의 몫인 거예요? 내 몫인 거예요. 요셉의 몫인 거죠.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해결자가 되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길에 걸어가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해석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해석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이나믹하지 않으세요? 전 이것이 너무 다이나믹해요. 하나님이 그것을 해석해 주세요. 그런데 그 해석도요, 참 한계가 너무나 많아요. 왜냐하면요, 우리의 이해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때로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수학 문제 풀다가 수학 문제 풀다가 문제가 잘 안 풀리면 뭐 하셨어요? 맨 뒤에 있는 답안지를 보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우리 삶이요, 좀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막 문제를 풀다가요, 뒤에 있는 답안지를 딱 보면 너무 어려울 때, 이 풀이가 안 될 때 뒤에 있는 답안지를 이렇게 펼쳐봐서 그 답이 다 과정이 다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다 이해는 안 돼요. 이해는 안 돼요. 이해는 안 되는데 풀이가 되고 있잖아요. 거기에 풀이가 돼서 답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좀 이러면 참 좋을 텐데요. 뭔가 답안지가 있어서, 그죠? 답안지가 있어서 그 풀이 과정이 쫙 나오고 그것을 보면서 마음이 쫙 풀리면서 이 해석, 해결, 이 해석이 다 안 돼도 이해가 다 안 돼도 그 해석되어 놓은 걸 보면서 좀 답을, 우리 인생의 답을 적어 놓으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의 몫인 거예요, 결국엔요. 하나님이 해석은 해주세요, 해석. 근데 거기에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그 이해 한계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죠. 절대 신뢰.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 경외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해결자가 아니시더라고요. 해결자가요. 해석자세요. 해석자. 우리의 삶을 해석해 주세요.
나에게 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 당장은 해석이 되지 않아도 여러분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고 오묘한 섭리가 그 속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꿈을 담고 있는 요셉이 여러분 채색 옷으로 시작하고 편애로 시작했는데 꼭 하루아침에 꼬꾸라지는 삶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구덩이로 또 노예로 강간미수범으로 죄수의 모습으로 신분으로 살아가는 이해될 수 없는 이 요셉의 삶. 이해될 수 없는 이 요셉의 삶이 하나님이 직접 그 삶에 들어가셔서 우리 눈에는 요셉 대신에 그 삶을 살아가시지는 않지만 때로는 풀이가 되지 않고 때로는 해석이 되지 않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와 하나님의 오묘한 계획하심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믿음의 눈을 열고 그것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형통이에요. 형통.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형통이에요. 어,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라고 하는 또 다른 뜻은 하나님은 모든 사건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거죠. 주관자가 되신다. 주관자가 되신다는 말은요, 음, 하나님께서 지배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말이에요. 근데 신기하게 하나님은요, 이 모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지극히 작은 내 삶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죠. 내 삶도 지배하신다는 거예요. 내 삶에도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 아니겠어요? 나 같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계획이 있어서 그 섭리와 계획이 나를 이끌어가고 그 섭리를 통해서 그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지배하신다는 사실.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이런 의미인 거죠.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하나님께서 주권, 주권자가 되시고 주관자가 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해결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해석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석해 주시는 삶. 하나님이 해석해 주시는 삶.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는 삶. 하나님이 왕이 되어 주시는 삶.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이 결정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삶을 결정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삶을 결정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거죠. 하나님의 어떠하시, 어떠하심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엔 하나님이 해석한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죠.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이야기하신 대로 모든 것이 어, 이루어져 갑니다.
근데 참 어, 야속하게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이 말한 대로 모든 것이 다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해석함같이 되었어요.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기억해달라고 애원을 했는데, 당신이 복직이 되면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애원했는데 기억하지 않아요. 그 기억되지 않는 시간이 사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년 후에 이렇게 표현해요. 내일 큐티인데 이 년 후에 이제 요셉을 기억하기 시작해요. 사람들은 요셉을 기억하지 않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이 장관은 요셉을 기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고 계셨죠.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여러분, 이 기억한다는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그냥 머릿속에서만 알고 있고 그를 기억한다는 말이 아니고요. 이 기억한다는 말은 창세기 팔 장에 보면 노아 홍수 이후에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창일했다는 표현이 있거든요. 지구 이 땅 위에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창일했는데, 가득 찼는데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머릿속에서만 단순히 하나님께서 이 노아를 기억했다는 말이 아니라 그의 모든 생계를 위해서, 또 그의 모든 삶을 위해서, 그의 모든 돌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이었지만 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셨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은 요셉을 돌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돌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변함없는 죄수의 신분으로 변함없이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시면서 그를 돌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가 용기를 낼 수 있도록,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시면서 돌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돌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죠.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기, 머리로만 기억하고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돌봄의 차원에서 기억하고 계세요. 돌봄에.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꿈은 해석되지 않는 어떤 거 아니에요, 아니겠어요? 오늘 본문의 꿈은요. 해석되지 않는 어떤 것. 그래서 나에게 불안을 주고 염려를 주고 나에게 근심을 주는 어떤 것이 바로 꿈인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돌보심.
하나님의 변함없는 기억하심. 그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물을 통과한다고 이야기해요. 또 우리를 우리가 강가를 통과할 거고, 우리가 불을 지날 거고, 또 우리가 불꽃이 불꽃을 통과할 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물이 지날 때, 우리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하시거든요. 우리가 강을 건널 때에 강물이 우리를 침범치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해요. 우리가 물을 건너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지 않고 계세요. 이게 복음이죠. 분명히 우리에게 강을 건널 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강을 건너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가 불 가운데 지날 갈 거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불 가운데 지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불꽃 가운데 우리가 뛰어들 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부정하지 않으세요, 그것을요. 분명히 우리는 물 가운데로 지날 것이고 강물 가운데로 뛰어들 것이고 불꽃 가운데 우리는 그 길을 건너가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뭘 약속하고 계세요? 함께 할 것이다. 너를, 너가 강물을 건널 때 강물이 너를 침범치 못할 것이다. 불 가운데 지날 때라도 너가 타지도 아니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이 약속을 하고 계세요. 이 아주 치밀한 하나님의 돌보심, 기억하심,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죠. 여러분, 물 가운데 혹시 지나고 계시는 분이 계시나요? 강물 가운데 건너는 분이 계십니까? 뜨거운 불, 불꽃 가운데 그 아픔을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치밀한 기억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는 거죠. 그 은혜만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때로는 해석이 되지 않아서 우리가 근심의 빛을 띠고 때로는 주님을 원망하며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근심하며 두려워하며 걱정하며 우리의 삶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해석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해석하셔서 분명히 보여주심에도 우리의 부족으로 인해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해석하지 못할 때가 하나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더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를 우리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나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약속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물을 만나고 강물을 건너고 불을 만나고 불꽃 가운데 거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시고 침몰치 못하게 하시고 타지도 못하게 하시고 사라지기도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오늘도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잠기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내 우편에 내 좌편에 내 마음속에 내가 가디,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하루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